네, 안녕하세요. 스팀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공짜로 깔기 영상인데요. 어떻게 공짜 까냐고요? 어? 자, 원래 돈 내고 깔아야 되는데 공짜입니다. 뭐지? 원래는 AC 브라우저가 필요하고요. 이제 그 다음엔 뭐지? 플레이스토어가 필요합니다. 잠시만요. 잠시. 네, 플레이스토어가 필요. <coughs> 네, 가져왔습니다. 플레이스토어 가져왔죠? 일단 AC 브라우저를 깔려면 일단 플레이스토어에서 깔고 브라우저 아까 내가 브라우저로 하셨죠? 브라우저 이렇게 쭉쭉쭉쭉 하면 네, 이 자꾸 빠르면 비공식적인 이 AC 브라우저인데요. 그냥 브라우저만 치면 돼요. 이렇게 계속 이렇게 스크린샷 이렇게 찍었다가 이걸 외워놓으세요. 이걸 꼭 저기 한 다음에 깔았죠. 막 이렇게 깔고 이렇게 하고 이제 브라우저 하고 브라우저를 전혀 브라우저였네. 게임하고 일단 이렇게 마크 마인크래프트 여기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1.5.2 링크 공유 이걸 칩니다. 제가 너무 빨리 쳤나요? 그래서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인가? 일단 여기 있는데 잠깐만요. 네, 제가 찾아보니까 그냥 공유가 아니고 링크였네요. 그래서 일곱 번째 찾으면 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기 있습니다. 없으면 얘네가 이상한 거죠. 뭐 이렇게 여기 있죠. 이렇게 뭐지? 이렇게 봐주시고요. 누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되겠습니다. 근데 뭐냐면요, S7%인데요. 16깜짝입니다. 아니죠.
잠깐만요. 제가 1초 만에 찾았네요, 보니까. 리니어번. 여섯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입니다. 여기 뭐지? 마인크래프트 1.5.2 링크 마크 좀 찾았습니다! 여기! 딱 누릅니다. 눌렀죠. 자, 됐죠? 그래서 이제 첨부 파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쉽죠? 네, 구독해주세요.